자, 저당권 성립. 어, 설정 계약 해야 되고요. 예, 설정 등기 해야 됩니다. 등기 안 하면 저당권 성립 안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처럼 예, 처분행위 종된계약 나와 있고, 자, 여기 볼까 이제. 저당권자가 있고 저당권 설정자가 나오잖아요. 자, 저당권자는 반드시 누구 해야 돼요? 어, 피담보 채권의 채권자여야 돼. 즉 돈을 빌려준 채권자가 뭐 해야 돼요? 저당권자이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음, 이게 같아야 된다고. 근데 당사자 아까 합의하고 예, 채권의 귀속이 있다면 누구도 예, 제삼자 명의로도 된다 안 된다? 된다. 그래서 요 합의를 찾으면 돼. 예, 합의가 되어 있으면 제삼자 명의로도 저당권자로 설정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자는 꼭 채무자이어야 되는 건 아니죠. 뭐 채무자가 저당권 설정자일 수도 있고, 그리고 채무자는 채무자 따로, 돈 빌린 사람, 그 다음에 보증인, 물상보증인, 예, 물상보증인 채무자가 아니라거든요. 이 사람이 또 저당권 설정자가 될 수도 있는 거지. 보이신가요? 어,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. 근데 요걸 한번 좀 체크할래요? 제삼자를 채무자로 하여 설정된 저당권 등기는 뭐가 된다? 무효예요. 다시 해볼게요. 저당권 설정자, 저당권 설정자는 채무자일 수도 있죠. 저당권 설정자가 물상보증인이죠. 채무자는 아니죠. 돈 빌린 사람은 아니잖아. 근데 채무자가 갑이야. 갑인데 이 채무자 갑을 예, 병으로 바꾸면 될까 안 될까? 안 돼요. 왜 그러냐면 등기부에 아마 봤을 거야. 일 번 저당권 설정할 때 여기가 반드시 누가 들어가야 돼요? 채무자가 들어가야 돼요. 채무자 김아무개, 김씨 미안해요. 예. 그 다음에 여기 주민등록번호, 그럼 주소가 들어가요. 이해돼요? 그럼 이 채무자는 이게 물상보증인 집이야. 갑이고 물상보증인 집이야. 이 집에다 저당을 담는 거라고. 요거 요거 병 거야 지금. 병 저당권 등기부에 등기부에 지금 저당을 잡는 거죠. 그때 이 등기부에 요 갑이 이름이 들어가야 돼. 여기가. 아니 들어간다니까. 들어가야 된다니까. 채무자가 누군지를. 들어갔죠? 들어갔는데 요 갑을 정으로 바꿔버려. 그럼 된다 안 된다? 이게 안 된다는 거야.